아, 진짜 보내주면 내가 인정을 해줄게. 필요 없구나를. 이, 어, 보내주면은, 아예 진짜 보내준다. 그러면 내가,
대빵이?
유튜브.
아니, 생일이 끝나는, 어, 동안에 얘기를 하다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솔직히 게임이나 뭐 이런 거 할 마음은 없고요. <gasps> 선물로 휴대폰이랑 노트북, 노트북, 부럽다. 노트북. 노트북이면은, 어야. <laughs> 노트북이면은, 씨. 노트북이어도 휴대폰으로 편집하는 게 아니고, 이제, 어떻게 이제 편집 한번 해보겠는데. 자, 어떻게든 주로, 어? 필요가 없죠, 노트, 잠, 정어리. 노트북이 필요 없다고요? 잠깐만, 나 충격 먹었어. 노트북이 필요 없잖아? 아, 진짜 보내주면 내가 인정을 해줄게. 필요 없구나를. 이, 어, 보내주면은, 아예 진짜 보내준다. 그러면 내가, 노트북이 많다고? 잠시만요. 애완견님, 그, 디, 디코, 제가, 디코창을 제가 드릴 테니까요. 그, 친추 드릴 테니까, 저 한번, 어, 한번, 디코에다가 사진 좀 올려주세요. 네 개나 있다고? 잠깐만, 그러면은 내가, 아, 진짜. 뭐, 솔직히 못 믿겠어. 한번 보내주나 안 보내주나 확인해 볼 거요. 만약에 보내준다. 보내줬어. 확인했는데 콩순이 컴퓨터면, 이씨. <laughs> 콩순이 컴퓨터면, 이씨. 아, 어, 솔직히 그, 그걸 보내줘도 유아 각일 것 같은데? 근데 좀, 우리 부모님, 부모님 딴에는 좀, 음, 그럴 수도 있으니까, 어, 그런 건 농담 삼아 하도록 하고요.
휴, 빵!
친추하고 노트북 사진 내일 찍어서, 어, 보내드릴게요. <laughs> 어, 진짜일 것 같은데? 그럼 나 하나만. <laughs>
나도 하나만. 아, 이게 못 전달지.
어? 잠깐만. 리정님도 드릴까요? 이렇게 왔는데?
어?
드릴까요? 왔는데? 어?
나 리정이 아, 정, 정월이에.
어, 아유, 아, 아, 난 진짜 지금 받아본 거라고는 나 편집자한테 마이크 한번 받아봤어.
에이, 안 돼. 준다 할 때는 받아야 돼.
아니, 근데 줄 수 있으면 진짜 한번, 아니, 그치, 그치, 그치.
노트북을 한번 받아야 돼.
제가 만약 그거 받잖아요? 제가 그거 받은 거 소포, 그거 사진 찍고, 이제 노트북 사진에 찍고, 다 찍어서 한번, 예, 받았다라는 얘기를 좀 할게요.